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간 또 어떻게 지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 밖에서 자유롭게 뛰어놀지도 못하고 많이 답답할 텐데 모두 잘 견뎌내고 있나요? 오늘도 우리 답답한 마음이 뻥 뚫리도록 신나게 찬양하고 함께 예배하도록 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이제 우리 마음을 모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op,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자, 친구들 이 시간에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이렇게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였어요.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이웃들에게 저희들도 그런 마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엔 함께 말씀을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의 말과 손동작을 잘 따라해 주세요. 준비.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함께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말씀 나와라 얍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준비. 말씀 나와라 얍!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투닥투닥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달라요, 달라. 생각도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아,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정말 싫은데. 투덜투덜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터벅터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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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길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벌컥벌컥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예자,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이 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아니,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사마리아 여자는 기뻤어요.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우리는 예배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우리가 예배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자, 우리 이 시간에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고 저희들이 배웠어요. 언제나 저희들이 언제 어디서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돌아오는 한 주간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웃음이 넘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고 언제나 씩씩하게 하루하루 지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오늘 예배는 축도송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만나는 주일까지 모두 안녕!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